트로트 음악계의 라이징 스타 제이디일, 정동원, 이 오는 칠월 이십일 보령머드축제에서 특별 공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이번 공연은 제이디일의 다양한 매력과 무대 장악력을 보여줄 절호의 기회로 팬들과 축제 참가자들에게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보령머드축제는 매년 여름 충청남도 보령에서 열리는 대한민국 대표 축제 중 하나입니다. 이 축제는 풍부한 미네랄을 함유한 보령의 해양 진흙을 사용한 다양한 체험 활동과 함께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제이디일이 이 흥겨운 축제의 일환으로 무대에 오르게 되면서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축제 참가자들 사이에서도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제이디일은 이번 보령머드축제에서 자신의 히트곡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의 공연은 감성적인 트로트 노래부터 신나는 댄스 넘버까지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또한 제이디일은 특유의 카리스마와 무대 매너로 모든 관객들을 매료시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이디일과 그의 팀은 이번 공연을 위해 철저한 준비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공연 setlist 구성에서부터 무대 디자인, 특수 효과에 이르기까지 모든 세부 사항이 관객들에게 최고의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신중하게 고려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팬 커뮤니티를 통해 이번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으며 제이디일의 무대를 직접 보기 위해 보령머드축제를 방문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번 공연은 또한 제이디일이 국제적인 팬 기반과 소통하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보령머드축제는 전 세계에서 관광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